사람 살려! 사람 살려!
때는 이천이십 년 부산 서면. 한 남자가 사람들에게 쫓기고 있었다.
아, 사람 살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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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니, 저 사람 뭐야? 어, 아니.
아, 아, 아.
이보세요. 괜찮으세요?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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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럽을 갔어요.
클럽을 갔는데 왜 도망 다니시는 겁니까?
아, 저도 모르겠어요. 클럽에 간 게 죽을 죄도 아니고 저 좀 살려주세요.
또 다른 특이사항은 없어요?
아, 아, 네. 아, 그게 코로나 확진자예요.
뭐요? 이거 미친놈 아니야?
비보 비보 비보.
일단 데리고 가죠.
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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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보.
응답하라, 응답하라. 부산 서면에서 클럽에 간 코로나 확진자를 데리고 가고 있다. 응답하라.
비보 비보 비보.
자, 어서 격리실 안으로 이송하자고. 알겠어. 자, 이봐요, 미친놈씨. 갈 시간입니다.
아니, 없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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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우 나왔구만. 아니, 무슨 클럽에 간 게 대수라고. 아, 어, 어, 저기요. 이 차 가실래요? 저기, 돈 많은데요, 저.
코로나세요?
아, 아, 사람 살려. 어, 어, 술에 취해서 꽃이 보이나 봐. 어, 아저씨, 어, 밖에서 좀 주세요, 빨리요. 아저씨 무서워요. 뭐요, 어, 이런 미친.
코로나세요?
아, 아, 사람 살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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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택시, 택시, 빨리요, 빨리 땀을. 아, 아저씨, 근처 모텔로 빨리 가주세요. 아니, 클럽 한 번 가게 그렇게 잘못이에요. 아, 아, 아,
코로나세요.
아, 아.